하나님의 큰 이야기. 삶이 텅 비었던 나오미는 오벳을 안으며 인생의 회복을 경험합니다. 한 가정에 일어난 작은 드라마는 다윗 왕을 예비하신 하나님의 장엄한 드라마와 만나며 마무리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구원의 이야기를 단절 없이 이어가십니다. 하나님의 연출로 모압 여인 룻은 이스라엘 민족을 세운 열두 아들의 어머니 레아와 라헬처럼, 유다의 가문이 끊어지지 않게 한 다말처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의 사랑을 이어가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도 룻기와 같은 아름다운 구원의 이야기를 이어가십니다. 하나님은 텅 빈 인생을 충만하게 하시고 쓰디, 쓰디쓴 삶의 기쁨을 회복시키십니다. 텅 빈 채로 돌아왔다고 한탄하던 나오미가 아기를 안았고 사람들은 그 아기를 나오미의 아들로 불렀습니다. 그 아들 오벳은 잃어버린 나오미의 인생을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했습니다. 삶이 헛헛할 때 이가 나오미냐 하던 여인들의 수군거림을 찬송으로 바꾸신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한 뼘도 낭비하지 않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로 시작된 이야기가 다윗을 낳았더라로 끝났습니다. 나오미가 겪은 인생 역경도 남편을 잃고 시어머니를 따라온 룻의 선택도 자기들도 모르게 다윗이 오는 과정이 되었고 마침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님의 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에 무의미한 일은 없습니다. 삶이 불투명하고 불안해 보일 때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을 더욱 신뢰합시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기업 무르기를 거절한 아무개는 신을 벗어 증거로 삼았고 기업 무르기를 선택한 보아스는 장로들과 백성을 증인으로 삼았습니다.
증인을 많이 세우는 것은 서약을 지키겠다는 굳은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증인들은 보아스를 축복할 뿐 아니라 보아스의 결심이 무뎌지지 않도록 곁에서 도와주고 언약을 지켜나가게 해줄 협력자들이었습니다. 내 믿음과 성장 과정을 지켜보는 증인들이 곁에 있습니까? 나는 누군가에게 믿음의 여정을 축복하는 증인이 되고 있습니까? 기도, 제 삶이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이야기의 한 페이지가 되게 하소서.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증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그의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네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믿음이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